안녕하세요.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, 김 대표입니다. 도지코인이 이전에 삼백팔십이 원의 매물대에서 좀 저항을 크게 받고 조정이 깊게 나왔어요. 그런데 여기서 긍정적인 점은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이때 검은색 선을 뚫어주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어요. 그쵸? 근데 이번에 조정이 깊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검은색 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중간에 반등을 보여준 모습이 일단 첫 번째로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긍정적인 점은 조정이 나왔을 때 정확하게 제일 짧은 값을 가지고 있는 빨간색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지금 상승으로 다시 돌아 나섰다는 겁니다. 이 빨간색 선이 이십일 선으로 제가 이렇게 설정해 놓은 선보다 굉장히 짧은 값을 가지고 있는 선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단기 이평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돌아 나갔다는 거는 단기적인 추세나 장기적인 추세까지도 다 상승으로 유지를 시키겠다라는 세력들의 의지가 좀 강하게 좀 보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 도지코인을 어디서 매수를 하면서 어디까지 수익을 끌고 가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지, 그리고 도지코인이 이 전고점을 뚫고 위로 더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건지 이거를 오늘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쵸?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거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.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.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까지 하면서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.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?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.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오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. 오늘은 카이버 네트워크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었는데 제가 이 카이버 네트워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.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칠월 이십팔일 카이버 네트워크, 그리고 매수가 아홉 시 이전 자율매수 목표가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자율매도까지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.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이버 네트워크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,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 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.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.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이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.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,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 한 번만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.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, 아래 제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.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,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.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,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저보다 뭐 시드가 더 많으시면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, 그거 아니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직접 매일매일 이런 코인들로 투자를 하는 게 더 많이 벌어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카이버 네트워크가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두 시간 만에 삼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문자를 받아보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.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급등 종목을 공유 드려야 되니까 이런 거 찾느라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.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 안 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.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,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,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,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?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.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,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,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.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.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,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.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도지코인으로 돌아와서요. 일단은 지금 삼백팔십이 원 부근에서 아무리 뭐 저항을 받고 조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검은색 선 이때 지지를 저항을 받고 좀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, 이번에 오히려 retest하러 내려올 줄 알았지만 검은색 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중간에 제일 짧은 값을 가지고 있는 빨간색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상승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보이고, 우선 한 시간 봉을 다시 보게 되면은 이게 조정을 받으면서 사실 무너졌어요. 한 시간 봉이. 그런데 여기서도 동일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점이 검은색 선이 제일 긴 값을 가진 선이거든요. 이때 정확하게 지지를 세 번을 받았습니다. 세 번의 retest를 받고 다시 한번 상승으로 돌아 나간 거예요. 이게 왜 중요하냐? 보통 세 번의 retest를 받았을 때 지지를 못 보여주면, 그러니까 좀 반등을 못 보여주면요, 추세를 잃고 아래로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지지의 힘이 아예 없어진다는 거죠. 매물대가 다 소화가 됐으니까. 그런데 이번에는 번의 지지를 받고 좀 완벽하다 싶을 그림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위로 올려준 다음에 이 초록색 선에서 좀 저항을 맞으면서 좀 길게 횡보를 보여줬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다시 한번 이 초록색 선을 뚫으면서 이동평균선들이 완벽하게 정배열로 위치해 있죠. 그래서 한 시간 봉의 그림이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세 자체가 완성이 되었고, 그리고 한 시간 봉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. 그래서 네 시간 봉도 보게 되면은 우선 이번에 하락을 보여줬을 때 이 아래 있는 초록색 선까지 조정을 받지 않았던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올려준 다음에 한 시간 봉과 마찬가지로 빨간색 선에서 좀 저항을 받으면서 노란색 선에서 지지를 받았어요. 굉장히 짧게 좀 횡보를 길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번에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빨간색 선을 뚫고 위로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완벽하게 네 시간 봉에서 빨간색 선 위에서 잘 안착이 됐다 할 수 있는 그런 무빙이 나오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 빨간색 선을 뚫고 꼬리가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면서 음봉으로 전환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꼬리 자체가 빨간색 선까지 내려오지 못했습니다. 그렇다는 거는 매도 물량이 들어오기는 들어왔지만 매수 물량이 이 빨간색 선을 지키려는 움직임을 보여줬다. 그러니까 매수가 잘 받쳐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 빨간색 선 위에서 잘 안착을 했다고 볼 수가 있다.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자리, 지금 삼백삼십일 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받아볼 만하다. 어디 가격을 기준으로? 이 빨간색 선을 기준으로 잡아야겠죠. 삼백이십칠 원 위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받아보셔라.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을 때 삼백삼십일 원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으면 충분히 매수를 한번 받아볼 만한 가격이겠죠. 그래서 제가 오늘 매수가 말씀드렸는데 이거 좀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상승을 보여줬을 때 어디서 이제 좀 물량을 덜어내면서 이런 하락을 피해야 되냐, 이거에 대해서는 이번에 상승을 보여줄 때는요 삼백팔십이 원 부근에서 저항이 어느 정도 나오긴 할 겁니다. 그런데 이런 식으로 딥하게 저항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일단 상승 추세로 전환이 완벽하게 됐고 한 시간 봉과 네 시간 봉의 그림이 좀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만들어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매도 물량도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줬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이 두 개의 매물대가 있습니다. 삼백팔십이 원하고 삼백구십팔 원의 매물대를 제가 쳐놨는데 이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긴 받을 거예요. 그런데 어느 정도 짧게 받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진행이 되다가 좀 비벼주다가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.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이 이 두 개의 매물대에서 굳이 대응을 하실 필요는 없다. 이렇게 딥하게 하락이 나오진 않을 거니까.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굳이 대응을 하지 마시고, 제가 이 위에 노란색 점선 상승 채널을 만들어 놨어요. 이 가격에서는 물량을 덜어내셔야 된다. 여기에서 저항이 한번 이렇게 나오고, 적어도 제가 예상하기에는 일단 아직까지는 확실하진 않지만 이 사백 원 매물대까지 떨어지는 좀 움직임이, 그런 조정이 나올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노란색 점선이 지금 사백이십오 원 부근이 있거든요. 사백이십오 원에서 사백삼십 원 부근에 아마 형성이 될 겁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격이 왔을 때 물량을 덜어내신 다음에 눌림목이죠. 눌림목이 이렇게 내, 내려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면서 공짜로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가자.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섯 개를 매도를 하고 여기 아래에서는 수익이 발생을 했을 거 아니에요. 여기 아래에서 잡았으니까 여기 아래에서는 이 수익금만큼 다시 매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여섯 개에서 일곱 개를 우리가 매수할 수 있다. 그럼 당연히 물량이 늘어난 만큼 상승을 보여줬을 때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복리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자 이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이 사백 원의 매물대에서는 저항을 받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런데 뚫고 올라갔을 때, 조정을 받았을 때는 다시 한번 지지의 매물대로 바뀌긴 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차트가 진행이 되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다음 영상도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일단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 대응을 하면은 좀 완벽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